옥중 메시지, 송영길, 김호중에게 개인적인 답변을 보내다. 진정한 성찰이 새 노래의 시작이다. 특별한 메시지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메모 서론, 같은 벽 앞에서 멈춰선 두 인물의 만남. 지난해 음주 뺑소니 사건으로 사회적 파문을 일으키며 수감 중인 가수 김호중 씨와 한때 거대 여당의 대표였으나 구속 상태에서 생활했던 송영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특별한 인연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던 정치인과 가수가 서울구치소에서 같은 시기를 보내며 인간적인 교감을 나눈 것입니다. 최근 김호중 씨가 여주 소망교도소에서 송 전 대표에게 직접 옥중 자필 편지를 보냈고 송 전 대표는 이에 대해 사려 깊고 진심 어린 답장을 전했습니다. 이 두 통의 편지에는 화려한 미사여구나 정치적 언어가 아닌 인간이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에 대한 깊은 성찰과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편지 속에 담긴 진정한 의미와 사회적 울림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김호중의 옥중 편지, 겸손과 재기의 간절함. 지난 구월 이십이일 김호중 씨는 여주 소망교도소에서 하얀 편지지에 스스로를 돌아보는 글을 써 내려갔습니다. 이 편지는 자신과 같은 구치소 생활을 했던 송영길 전 대표에게 전달되었습니다. 편지 내용은 짧았지만 그가 겪고 있는 내면의 고통과 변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편지에서 별표 별표 대표님 덕분에 내가 왜 다시 무대에 서야 하는지 알게 됐다 별표 별표고 고백하며 현재에 갇힌 몸이지만 별표 별표 하루도 빠짐없이 반성하며 김호중의 시간을 채워 나가겠다 별표 별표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글 속에는 별표 별표 모든 게 제 잘못입니다. 이곳에서 삶의 겸손을 배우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문구가 반복되며 진심이 묻어났습니다. 화려했던 과거를 뒤로하고 별표 별표 다윗처럼 같은 실수로 같은 곳에서 다시 넘어지지 않겠다. 별표 별표는 결연한 의지를 보인 그의 편지는 어떤 변명이나 미사여구도 없이 스스로를 돌아보는 진심과 다시 세상과 마주하려는 간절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송영길의 답장, 인생 선배가 건넨 단련의 조언. 김호중의 편지를 받은 송영길 전 대표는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회상하며 그의 글에는 단 한 줄의 변명도 없이 오로지 진심만이 느껴졌다고 언급했습니다. 며칠 뒤 송 전 대표는 정치인의 언어가 아닌 인생을 깊이 맛본 한 인간의 시각으로 김호중에게 답장을 썼습니다. 이 점 일 시련을 벌이 아닌 단련으로 승화시키라. 송 전 대표는 편지 서두에 별표 별표 호중씨, 우리는 서로 다른 길을 걸었지만 결국 같은 벽 앞에서 멈춰섰지요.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반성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인간을 배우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적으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그는 김호중이 겪는 시련을 단순한 벌이 아닌 별표 별표 단련의 시간 별표 별표로 바라보았습니다. 별표 별표 진정한 예술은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어둠 속에서 자신을 이겨낸 영혼에서 비롯됩니다. 별표 별표라고 덧붙이며 지금의 고난이 오히려 김호중을 더 깊은 예술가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희망을 전했습니다.
Two.
이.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는 사람들. 송 전 대표의 답장은 마치 한 인생 선배가 후배에게 건네는 따뜻한 조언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는 김호중이 스스로를 탓하는 마음을 받아들이면서도 그 안에서 새로운 출발의 용기를 찾기를 바랐습니다. 가장 울림을 준 문구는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넘어졌지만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호중 씨가 그 길 위에서 다시 빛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메시지는 두 사람이 처한 상황을 넘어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걸어가는 용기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사회적 울림, 인간의 진심을 담은 교감의 기록. 송영길 전 대표의 답장이 알려지자 대중은 이 편지 교환을 별표 별표 단순한 교도소 안의 편지가 아니다 별표 별표라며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추락했던 정치인과 대중의 사랑을 잃었던 가수의 편지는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인간의 진심과 회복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정치와 예술을 넘어선 인간의 교감이었다 별표 별표거나 별표 별표 진짜 반성은 말이 아니라 시간이 증명해 줄 것이다. 그 시간이 김호중을 더 깊은 가수로 만들어 주길 바란다 별표 별표는 따뜻한 응원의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두 사람의 편지는 별표 별표 사람은 실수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인정하고 책임지는 태도가 결국 사람을 성장시킨다. 별표 별표는 보편적인 교훈을 전달했습니다. 감옥이라는 좁은 공간에서 시작된 이 울림은 벽을 넘어 세상 밖으로 퍼져나가며 진정한 회복과 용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김호중이 반성의 시간을 마치고 언젠가 다시 무대 위에 섰을 때 그의 첫 노래는 아마 별표 별표 그때의 잘못이 나를 무너뜨린 게 아니라 나를 다시 세웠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담고 이전보다 더 깊고 따뜻하게 세상에 스며들 것입니다. 김호중과 송영길의 옥중 서신, 시련을 통한 인간 회복의 메타포와 사회적 요구. 엑스엑스엑스디아이, 옥중 서신의 발생 배경, 공유된 공간과 인간적 고독. 김호중과 송영길 전 대표의 옥중 서신 교환은 단순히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같은 벽 앞에서 멈춰선 두 이질적인 인물이 공유된 환경 속에서 겪는 인간적 고독과 반성이 촉발시킨 현상이다. 일. 서울구치소의 같은 벽, 시련의 동질성. 김호중은 음주 뺑소니라는 개인의 도덕적 문제로, 송영길은 정치적 책임 문제로 구치소에 수감되었다. 서로의 잘못의 성격은 다르지만 두 사람 모두 권력과 명성의 정점에서 추락하여 법의 심판을 받았다는 공통의 경험을 공유한다. 고독 속의 성찰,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 정치적 격랑에서 벗어난 좁은 공간은 두 사람에게 별표 별표 반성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인간을 배우는 시간 별표 별표를 강요했다. 이 고립된 환경이야말로 두 사람의 진심이 왜곡 없이 통할 수 있었던 심리적 배경이 되었다. 이 김호중의 편지, 다윗의 실수와 재기 의지. 김호중이 편지에서 별표 별표 다윗처럼 같은 실수로 같은 곳에서 다시 넘어지지 않겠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표현한 것은 주목할 만하다.
다윗은 성경에서 위대한 왕이었으나 간통과 살인교사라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른 인물이다. 죄책감과 희망의 변증법. 김호중은 자신의 잘못을 치명적이고 반복 가능한 실수로 인식하고 있으며 동시에 다윗이 그랬듯 고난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을 이 비유에 담았다. 이는 그의 반성이 일회적인 후회가 아니라 삶의 근본적인 태도 변화를 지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엑스엑스엑스아이아이 송영길의 답장, 단련의 시간을 통한 회복의 윤리학. 송영길 전 대표의 답장은 정치적 언어 대신 별표 별표 인생 선배의 조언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회복의 윤리학 별표 별표를 담고 있다. 그는 김호중의 시련을 단순한 벌이 아닌 단련으로 승화시키려 한다. 일. 진정한 예술은 어둠 속에서 이겨낸 영혼에서 비롯된다. 송영길 전 대표는 진정한 예술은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어둠 속에서 자신을 이겨낸 영혼에서 비롯됩니다. 라고 조언했다. 시련의 긍정적 재해석. 이 메시지는 김호중이 겪는 고통을 예술적 깊이를 더하는 필수적인 과정으로 해석한다. 그가 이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고 겸손과 반성을 배운다면 그의 노래는 예전보다 더 깊은 울림과 진정성을 얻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전한 것이다. 이는 대중이 궁극적으로 김호중에게 기대하는 별표 별표 예술가의 성장서사 별표 별표와도 일치한다. 이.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는 인간. 우리 모두는 넘어졌지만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라는 마지막 문장은 인간의 별표 별표 근원적인 회복 탄력성, resilience, 별표 별표에 대한 긍정적 믿음을 보여준다. 용서의 전제. 송영길 전 대표는 잘못을 숨기지 않고 인정하고 책임지는 별표 별표 사회 앞에서는 용기 별표 별표를 강조하며 이는 김호중이 대중의 용서를 얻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임을 간접적으로 제시한다. 엑스엑스엑스아이아이 사회적 반향과 대중이 요구하는 진정한 회복의 조건. 두 사람의 편지가 사회에 던진 파장은 별표 별표 인간의 회복과 용서 별표 별표라는 보편적 주제에 대한 질문을 재점화시켰다. 일. 팬덤의 성숙한 반응과 시간의 증명 요구. 김호중의 팬덤은 진짜 반성은 말이 아니라 시간이 증명해 줄 거예요 라는 댓글을 통해 별표 별표 감성적인 응원 대신 시간을 통한 진정성의 증명 별표 별표를 요구하는 성숙한 태도를 보였다. 성공보다 성장에 대한 기대. 이는 팬들이 김호중에게 별표 별표 화려한 복귀보다 인간적인 회복과 성장 별표 별표를 기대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그의 노래가 다시 세상에 나오기 위해서는 감옥에서 보낸 반성의 시간이 그의 예술과 삶의 깊이로 진정하게 스며들어야 한다는 대중의 요구를 반영한다. 이 교도소 서신의 공익적 가치. 정치인과 가수의 교도소 서신이라는 이례적인 상황은 별표 별표 추락한 명사들의 반성 별표 별표이라는 측면에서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도덕적 모범의 재설정. 두 사람의 편지는 대중에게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마주하고 책임지는 태도임을 일깨워 주었다.
특히 유명 인사들의 반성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사회 전체의 회복의 과정에 대한 도덕적 모범을 제시하는 공익적 가치를 지닌다. 궁극적으로 김호중의 다음 노래는 그의 예술적 기교가 아닌 옥중에서 얻은 겸손과 반성이 얼마나 깊게 배어 있는가에 따라 평가될 것이다. 송영길의 답장은 그에게 돌아갈 무대의 방향을 제시한 나침반이 될 것이다. 깊은 울림, 인간적 연대의 완성. 송영길 전 대표의 답장이 알려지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옥중 편지를 넘어 별표 별표 인간의 시련과 성찰 별표 별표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담은 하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정치와 예술이라는 극과 극의 영역에 있던 두 사람이 가장 낮은 곳에서 만났다는 사실 자체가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죠. 반짝반짝 하트. 진정한 성장은 고통 속에서 피어난다. 송영길 전 대표가 김호중에게 보낸 메시지의 핵심은 시련을 단순한 벌로 받아들이지 말고 별표 별표 단련의 시간, 영혼의 연단, 연단, 싱하오싱하오로 삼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동양의 고전에서부터 전해 내려오는 고진감래, 고진감래의 정신이자 서양의 철학에서도 강조하는 역경을 통한 성장, post-traumatic growth의 메시지와 맞닿아 있습니다. 진정한 예술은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어둠 속에서 자신을 이겨낸 영혼에서 비롯됩니다. 이 시련이 김호중 씨에게 더 깊은 고통과 사랑을 체험하게 하고 내공을 다져 세계적인 가수로 설 수 있는 연단의 세월이 되기를 바란다. 이러한 조언은 단순히 위로를 넘어 김호중 씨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의 방향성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실수로 인해 대중의 신뢰를 잃었지만 이 시간을 통해 얻은 삶의 겸손과 깊은 성찰이야말로 그가 다시 무대에 섰을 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는 믿음을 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회적 책임과 용서의 의미. 두 사람의 편지가 우리 사회에 던진 또 하나의 화두는 별표 별표 사회적 책임과 용서 별표 별표입니다. 김호중 씨는 편지에서 모든 게 제 잘못이라며 변명 없는 반성을 보였고 송영길 전 대표는 이에 대해 잘못은 지울 수 없지만 진정한 반성과 새로운 출발을 향한 마음은 존중받아야 한다고 화답했습니다. 잘못의 인정, 사회적 무례를 일으킨 공인으로서 자신의 과오를 숨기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는 태도는 대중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 새 출발에 대한 존중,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반성하고 새롭게 시작하려는 의지를 보인다면 사회는 그 기회를 존중하고 응원할 필요가 있다는 인간적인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한 개인이 실수했을 때 무조건적인 비난과 매도만이 답이 아니라 회복과 재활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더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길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두 사람 모두 사회적 영향력이 큰 위치에 있었다는 점에서 그들의 반성과 응원은 우리 사회의 용서의 폭과 깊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팔 분음표 다시 들려올 김호중의 노래를 기다리며.
김호중 씨가 옥중에서 내가 왜 다시 무대에 서야 하는지 알게 됐다고 고백한 것처럼 이 시련은 그의 음악 인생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고통과 절망, 그리고 반성을 거쳐 나온 그의 목소리는 예전의 화려한 기교를 넘어 별표 별표 인생의 깊이와 인간적인 슬픔 별표 별표를 담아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대중은 그의 잘못을 잊지 않을 것이지만 진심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돌아온다면 그의 노래는 실수를 넘어 극복의 상징이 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이미 진짜 반성은 말이 아니라 시간이 증명해 줄 거예요. 그 시간이 김호중을 더 깊은 가수로 만들어 주길 바랍니다. 라는 말로 그의 복귀를 조심스럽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의 답장은 한 인간의 회복 탄력성에 대한 신뢰와 지지를 보여줍니다. 그 믿음대로 김호중 씨가 남은 수감 생활 동안 자신을 더 깊이 깎고 다듬어 언젠가 철창 너머의 맑은 바람처럼 깊고 단단해진 목소리로 다시 우리 곁에 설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련이 빚어낸 깊은 울림, 두 사람의 인생 수업. 송영길 전 대표와 가수 김호중 씨가 주고받은 옥중 편지는 단순한 안부나 개인적인 교감을 넘어 별표 별표 인생 선배의 조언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시련을 겪는 후배의 고백 별표 별표이라는 무게를 지니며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들의 대화가 구치소 동기라는 특별한 인연에서 시작되었다는 점은 삶의 가장 밑바닥에서 나눈 진솔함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는지 보여줍니다. 두루마리 편지, 그 후의 이야기, 새로운 시작을 위한 단련. 송영길 전 대표는 김호중 씨에게 보낸 답장에서 시련을 벌이 아닌 별표 별표 단련의 시간 별표 별표로 표현했습니다. 이 메시지는 김호중 씨뿐만 아니라 삶의 어려움에 처한 많은 이들에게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진정한 예술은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어둠 속에서 자신을 이겨낸 영혼에서 비롯됩니다. 송영길 전 대표의 답장 중에서 이 구절은 김호중 씨가 가수로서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합니다. 과거의 화려함이 아닌 지금 이 고통의 시간을 음악적 성숙의 밑거름으로 삼는다면 그의 노래는 이전보다 훨씬 깊고 울림 있는 진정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팬들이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이유도 바로 이 별표 별표 단련된 영혼 별표 별표 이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에 대한 기대감 때문일 것입니다. 정치인과 가수를 넘어선 인간적 교감. 두 사람의 인연은 상징적입니다. 한때는 권력의 정점에서 다른 한때는 대중예술의 정상에서 각자의 삶을 살았던 두 사람이 모든 것을 내려놓은 곳에서 만나 인간 대 인간으로 진심을 나눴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 사회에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실수와 회복의 의미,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진심으로 인정하고 반성하며 다시 일어설 용기를 보여주는 과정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임을 보여줍니다. 용서와 응원의 가치.
송 전 대표의 따뜻한 답장은 사회가 한 개인의 잘못에 대해 무조건적인 비난만을 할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반성에는 용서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를 주어야 함을 시사합니다. 네티즌들은 정치와 예술이라는 벽을 넘어선 인간 본연의 교감이었다. 이들의 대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가 진정한 반성과 회복에 목말라 있음을 보여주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반짝반짝 김호중의 미래, 음악으로 증명할 새로운 김호중의 시간. 김호중 씨는 편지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반성하며 김호중의 시간을 채워 나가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이 김호중의 시간은 그가 교도소 안에서 삶의 겸손을 배우고 음악의 근본적인 의미를 되찾는 과정일 것입니다. 그가 다시 무대에 서는 날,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트로트 곡을 부르는 것을 넘어 시련과 반성을 통해 빚어진 한 인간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대중은 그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 목소리에 담긴 별표 별표 삶의 깊이 별표 별표를 듣게 될 것입니다. 결국 두 사람의 편지는 가장 낮은 곳에서도 인간의 존엄과 회복의 가능성은 사라지지 않으며 진실한 반성과 다짐은 언제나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손모으고 합장 다음에 다룰 내용. 김호중 씨가 옥중에서 추천했던 마스카니의 오페라 카발레리아 루스티카나 서곡은 어떤 곡이며 그가 이 곡을 통해 전하고 싶었던 숨겨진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곡의 의미를 분석하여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